네, 안녕하세요. 요즘 이제 아무래도 채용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댓글들이나 뭐 이런 질문하는 것들이 좀 많이 달리지 않아서 그래도 또 영상을 또 안 찍을 순 없잖아. 그러니까 좀 옛날에 비교적 이제 과거인 이 개월 전에 제가 답변 영상을 안 만들었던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면접 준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아무도 이제 준비를 안 할 때 내가 준비를 하고, 또 아무도 제 유튜브에 댓글로 질문을 안 해주실 때 이게 질문을 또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. 자, 아무튼 이 질문에 좀 답변을 해보겠습니다. 팀장일 때 지각하지만 회식 잘 참여하는 팀원과 지각은 안 하는데 회식 참여 안 하는 팀원, 누구를 더 예뻐할 거냐라는 질문은 어떻게 답변해야 하나요? 후자가 정답인 것 같긴 한데 논리를 어떻게 이어나가야 할지 감이 안 잡힙니다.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. 사실은 저도 이 댓글들은 다 읽습니다만 이게 영상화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좀 질문에 난이도가 있거나 아니면 좀 자주 묻거나 헷갈리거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묻습니다. 근데 사실 지금 질문 같은 거, 지각하지만 회식 잘 참여하는 팀원과 지각은 안 하는데 회식 참여 안 하는 팀원, 요거를 봤을 때는요, 요거는요 만대 영입니다. 이걸 누구를 선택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만대 영이에요. 왜냐면요, 자, 지각과 회식이라는 문제가 있잖아요. 요거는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문제예요. 당연히 지각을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지각 안 하고 회식 참여 안 하는 팀원을 좀 더 우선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질문은 여러분이 팀장일 때 누구를 이뻐할 거냐를 묻는 게 아니에요. 너는 지각과 회식 중에 뭐가 더 중요해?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지각은 여러분들 이게 대학교 때 뭐 전공 강의 같은 거 좀 늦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. 얘는 심하면 징계입니다. 우리가 아홉 시까지 오자고 했는데 막 아홉 시 삼 분에 오고 이래. 근데 맨날 그래. 징계예요 이러면은. 아, 물론 이제 회식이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이 회식을 좀 참여하지 않는 건요, 이게 조직적이지 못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어, 이런 관점을 좀 우려를 하셔가지고 후자가 정답인 건 아시는데 뭐 논리를 좀 어떻게 이어가야 되냐 이런 걸 좀 걱정을 하신 것 같아요. 사실은 근데 이거는 선과 악이 명확한 구도이기 때문에 이 회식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지각에 대해서만 좀 많이 생각을 하셔서 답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질문을 이렇게 받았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저는 지각 안 하고 회식 참여하는 팀원을 좀 더 이뻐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지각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회사 계약 내용을 어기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이건 이뻐할래야 이뻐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지각을 계속하는 거는 추후 징계감일 수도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어, 저 같으면 풀러갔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이제 뭐 계약 사항이다. 정시 출근하는 거는 이제 계약 사항인데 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비교할 대상 자체가 안 되는 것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끝낼 것 같습니다. 뭐 아무튼 사실은 <laughs> 이제 너무 간단한 질문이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영상은 안 만들었는데 사실 요즘 이제 댓글이 없습니다. 원래 그래요. 제 채널은 이제 십이월 말부터 한 이월 초까지는 이제 뭐 없습니다. 아, 똑같은 원리로 칠월부터 팔월까지는 뭐 없습니다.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무튼 그래서 예전에 제가 영상을 만들지 않았던 걸로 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